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병철티비 병철입니다. 어, 음, 자, 오늘은 뭐 무슨 컨텐츠를 할 거냐? 오늘은 어, 뭐 별거 없어요. 어, 그냥 그냥 공지사항 정도? 자, 그리고 제 스킨이 왜 그러냐면 어, 할로윈 시즌이어서 할로윈 시즌을 맞서 크리퍼로 변경했습니다. 예. 요게 제 원래, 여기가 제 원래 스킨. 아이고. 음, 음, 아무튼. 튼, 아무튼. 자, 어, 오늘은 그냥 그닥다리한 공지사항? 그걸 하나 들고 왔습니다. 음, 제가, 제가, 저희 그거 닉네임, 음, 병철이, 음, 좀 제가 생각하기에, 어, 저, 저는 좀 어색하다고 느끼는데 여러분들 어떠세요? 저는 좀 오늘, 오늘 이거 찍는 날, 영상 올리는 날 좀 어색하다고 느껴서, 음, 그래서 닉네임을 바꿀까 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왜 이렇게 어둡냐? 아무튼, 음, 그래서, 어, 이게 사실 제가, 어, 좀 전부터 좀 고민하고 있던 사실인데, 음, 뭐, 음, 저 딱히 별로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아무튼, 그래가지고, 음, 오늘 딱 영상 올리고 하니까, 어, 뭔가 어색하다라고 생각해서 드디어 닉네임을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예. 자, 여기 안에, 아, 더 싸. 이, 이 여기에 있는 모든 짐을 버리고, 예, 예, 회로를 이렇게 해놨지롱. 자, 아무튼 여기에 있는 모든 짐을 생각과 고민을 없애버리고, 자, 이제 새로운 이름으로 다시 활동할 것입니다. 이미 활동하고 있었지만, 음, 빨강머리.
아무튼 자, 그래서 어떤 걸로 바꿀 거냐? 어, 제가 전부터 생각하고 있었던 게 있는데, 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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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뜬금없이, 진짜 뜬금없이, 왠지 한길이란 이름이 좋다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저, 쪼, 한, 저희 새로운 닉네임은 바로! 한길! 오. 자, 아, 앞으로 한길이란 이름을 쓰면서, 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 좀 더 어색하나요? 음, 아무튼, 음, 뭐, 뭐, 처음엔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여기 목도리도 좀 변경돼서 좀 저도 좀 적응이 별로 안 되지만, 졌지만, 음, 아무튼 한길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굳이 뜻을 찾자면, 어, 한 길만 걸으라? 어, 딱 이 길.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크리에이터의 길만을 걷는다는 의미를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굳이 하자면, 음, 아무튼, 아무튼 저희 새로운 닉네임과 함께 새롭게 돌아온 병철티비, 아니 이제 한길티비라고 뭐야겠네요. 음, 아무튼 한길티비. 다음엔 또 어떤 것이 기다릴, 어떤 컨텐츠가 진행할지 기대해 주시고요. 음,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요거는 제 마크고요. 짜잔. 아무튼 저는 다음 컨텐츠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음.